테베는 수층이 얇았다. 펠로피다스나 에파미논다스는 자신이 담당한 지역만 전념할 수가 없었다. 종종 펠로피다스가 에파미논다스에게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서 남하하거나 에파미논다스가 친구가 공략하려는 테살리아 전투를 응원하여 북상하는 등의 일을 되풀이했다. 이런 정황을 외부의 제3자가 보았다면 그리스 본토 전체가 전쟁 상태에 빠져있다고 판단했을 것이다. 그리스 역사에서는 보이지 않고 당시 그리스인도 알지 못했지만 그리스 본토에서 보면 아드리아해너머에 있는 로마에서 그 무렵 훗날 지중해 세계의 행방을 결정짓는 획기적인 개혁이 시작했다. 개혁 입안자를 이름을 딴 리키니우스 법 성립과 함께 시작됐다. 상세한 내용은 로마인이야기 제1권을 읽으면서 알 수가 있으니 여기서는 간략하게 소개하고자 한다. 먼저 고대에도 정보 전달 통로가 기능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미리 머리에 넣어두기 바란다. 전달 통로는 다음과 같다. 하나는 외국 사람과의 교역이다. 다른 하나는 당시 지중해 세계에 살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 대체로 쓰임새가 있다고 평가받았던 델포이나 델로스 섬의 신전으로 가서 신탁하는 일이다. 사람들이 모이면 자연스럽게 정보를 교환했기 때문에 두 가지 경로 모두 정보 전달이라는 역할을 충분히 수행했다. 기원전 390년에 켈트족이 로마를 덮쳐서 타격을 입었다는 소식을 그리스인도 알고 있었고, 기원전 370년 전후 그리스가 혼미를 거듭하고 있다는 사실을 로마도 알았을 것이다. 같은 시기에 그리스 땅에서 일어난 혼란스러운 상황을 몰랐다면 리키니우스 법에 의해서 비롯된 로마 개혁이 그토록 짧은 시간 그토록 결연하게 성사되지 않았을 것이다. 로마인은 그리스의 도시국가들이 혼란스러운 상황에 놓인 가장 큰 원인을 도시국가 내부에서 일어난 지속적인 분열이라 봤다. 민주파와 과두파가 국내에서 대립해서 싸움을 벌였지만 어느 한쪽이 압도적인 힘을 갖지 못하게 된 것을 가장 큰 원인으로 보았다. 실제로 두 당파는 국내에서만 대립한 것이 아니라 외국의 동지들까지도 끌어들이는 경우가 많았다. 그래서 국내의 대립은 도시국가 사이에서 대립까지 불러일으켰다. 로마인은 자유를 저해하지 않는 국내 통일을 실현하는 방법으로 두 당파를 융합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리스는 데모크라티아와 올리가르키아를 만들었는데 귀족과 평민 사이에서 항쟁이 끊이지 않았던 로마인은 레스푸블리카라는 새로운 개념을 만들었다. 여기서는 대립보다는 융합으로 가야 한다는 생각이 밑바탕에 깔려있었다. 로마인은 무엇보다도 구체적인 것을 좋아했다. 리키니우스 법에도 두 명의 정원인 집정관에 입후보할 수 있는 권리를 평민 계급에도 인정한다는 것을 확실히 했다. 두 사람 가운데 한 명은 평민 계급에서 나와야 한다는 평민들의 제안을 물리치고 오히려 전면 개방을 단행했다. 다음해인 기원전 366년 리키니우스는 정부의 모든 관직까지 평민 계급에 개방하는 법을 만들었다. 로마도 도시국가에서 유래한 나라였다. 따라서 모든 공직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의 선거로 결정됐다. 이제 시민이라면 계급과 상관없이 누구나 선거에 입후보할 수가 있었다. 투표는 1년에 한 번 행해졌기 때문에 따라서 집정관 두 명이 모두 귀족이 될 수도 있었고 반대로 두 명 모두 평민이 될 수가 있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자유경쟁을 통한 결과였으므로 두 당파 모두 불만을 터뜨리지 않았다. 무엇보다도 이 개혁이 지닌 최고의 이점은 귀족 또는 엘리트 계급과 평민 계급으로 나누는 제도, 즉 항상 자기들의 이익을 대표하느라 대립관계가 되기 쉬운 제도를 완전히 없앴다는 점이다. 법안을 만들었다고 해서 근원적인 개혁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여유를 주지 않고 밀어붙여서 단기간에 여러 개의 법을 지속해서 만들어낼 때 개혁이 가능하다. 로마에서는 리키니우스 법이 만들어지고 3년도 지나지 않아서 만들어진 또 하나의 법이 결정타가 되었다. 국가요직을 경험한 자는 귀족이나 평민 상관없이 원로원 의석을 취득할 권리를 가질 수가 있다는 사항이 법으로 결정됐다. 평민계급의 권리 보호가 의무였던 공민관도 퇴임 후에는 원로원의 의원이 될 수가 있었다. 이는 노동조합 노조위원장이 자리에서 물러난 뒤에 회사 이사로 취임하는 것과 비슷했다. 다만 로마법을 만들 정도로 법률 좋아하는 로마인이었지만 법률만 만들면 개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구체적인 사안은 인간이 법률로 정하고 추상적인 내용은 신들에게 맡기면 된다고 생각한 듯하다. 이처럼 로마인은 지나친 현실주의에 웃음이 나지만 당시 로마는 민주파와 과두파를 융합하기 위해서 이론적 근거까지 신격화했다. 오늘날 로마 시가지에는 포로 로마노라는 유적지가 있는데 과거에는 모든 것이 이곳으로 모여있다. 포로 로마노에서는 콜로세움 방향으로 들어가서 성스러운 길을 따라가면 콩코르디아 신전과 만나게 된다. 오늘날은 원기둥 하나 남아있지 않지만 포로 로마노는 최상의 자리에 세워진 신전이었다. 이 신전은 기원전 367년 리키니우스 법의 제정을 기념해서 건립됐다. 콩코르디아 신전이란 이름 자체가 일치, 조화, 융합, 협조를 주관하는 신에게 바쳐진 신전을 의미한다. 리키니우스 법에 의해서 귀족 계급과 평민 계급의 대립은 해소되었고 이후 양쪽은 일치와 조화, 융합, 협조로 로마를 위해서 힘을 다하겠다는 것을 신격화 과정을 통해서 맹세하고 인정했다. 물론 이를 주관하는 자는 우락부락하고 용맹은 남신이 아니라 여신이어야 했다. 이처럼 그리스인이 만든 데모크라티아 올리가르키아와 대항 개념으로 로마인은 레스푸블리카를 만들었다. 스승의 업적은 제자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한다. 로마는 그리스의 제자였다. 로마는 그리스를 그대로 따르기만 한 것이 아니라 반면교사로 삼았다는 점에서 뛰어난 제자였다. 당시 지중해 서쪽에서 최강국이었던 시라쿠사는 그리스 혼란에서 아무것도 배운 게 없었지만 아직 강국이 아닌 로마는 그리스 혼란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배웠다. 한편 괄호를 친 테베의 패권시대가 7년째를 맞이한 기원전 364년 그리스에서는 테살리아 군대와 전투한 도중 펠로피다스가 전사했다. 당시 그의 나이 56세였다. 스파르타를 공격하다가 그 소식을 들은 에파미논다스는 그야말로 몸의 반쪽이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 들었을 것이다. 두 사람의 협력관계는 20년이나 지속되어 왔기 때문이다. 테베의 두 사람이 이제 한 사람이 되고 말았다. 그리고 2년 뒤 테베뿐만 아니라 도시국가 시대 그리스 전체의 운명적인 해인 기원전 362년이 찾아왔다. 그렇게 56세가 된 에파미논다스는 자신의 지휘를 받는 보이오티아 지방의 병사를 포함해서 테베의 전군을 이끌고 네 번째 스파르타 공격을 위해서 남았다. 다만 이 해는 스파르타로 직행하지 못했다. 그 중간에 위치한 만티네아를 먼저 제압할 필요가 있었다. 만티네아는 스파르타 영토인 라코니아 지방의 북쪽에 있는 아르카디아 지방의 유력한 도시국가였다. 9년 전 있었던 레우크트라 전투에서 스파르타가 패배한 뒤에 만티네아는 스파르타가 맹준 펠로폰네소스 동맹에서 탈퇴하고 테베 쪽으로 들어섰다가 다시 스파르타 쪽으로 들어선 것이다. 연구자들은 패권국가가 된 테베의 강압적인 태도에 대한 반발로 만티네아가 변심했다고 본다. 그러나 나는 그 의견에 순수히 동의하고 싶지 않다. 왜냐하면 테베는 중간 규모 도시국가였기 때문에 설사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해도 다른 도시국가에 강압적으로 나설 정도로 강한 군사력이 없었기 때문이다. 정예병을 놓은 신성부대조차 300명에 불과했다. 이는 9년 전 전투에서 살아남은 스파르타 쪽의 정예부대와 같은 숫자였다. 한 번의 전투는 전력에 따라 승리할 수 있지만 몇 년 동안 강압적인 태도를 취하기 위해서는 그에 상응하는 양이 필요했는데 테베에서는 그것이 없다. 펠로폰네소스 반도 중부에 있는 도시국가 만테네아.
그 변심은 테베가 너무 강력하고 있다는 데서 불안에서 기인하지만 않았을까 생각한다. 불안, 질투, 공포는 그리스의 모든 도시국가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다만 테베 군대가 접근해오자 만티네아는 스파르타에 구원을 요청했고 스파르타는 당연히 요청을 받았다. 에파미논다스의 참된 목표는 스파르타 철저한 타도였는데 그런 에파미논다스의 앞길을 가로막을 기회를 스파르타가 놓칠 이유가 없었다. 만티네아 구원 요청에 아테네도 응했다. 아테네는 테베의 직접적인 목표가 아니었다. 아테네의 영토인 아티카 지방은 테베의 영토라고 해도 좋을 보이오티아 지방과 등을 맞대고 있었다. 따라서 테베가 너무 강해지는 것은 아테네에게도 불안한 일이었다. 이렇게 그리스 본토에서 그리스인끼리 맞붙은 전투 가운데 가장 규모가 컸다고 하는 만티네아 전투가 시작됐다. 에파미논다스가 거느린 테베 군대는 보이오티아 지방의 여러 도시국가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있는 반스파르타 세력까지 더해서 보병 3만 명과 기병 3천 명이 이루어진 대군이었다. 반면 만티네아 구원 요청을 받고 반 테베의 기치하에 모여든 병력은 스파르타와 아테네에서 반테베 세력까지 포함하면 보병 2만에 기병 2천 명이었다. 다만 양쪽 군대 둘 다 보병이 전부 중무장 보병은 아니었다. 투석병 등 경무장 보병이 훨씬 많았다. 100년 전의 그리스라면 양쪽 군대를 합쳐서 5만 명의 중무장 보병을 출전시킬 수 있는 힘이 있었지만 이 시대는 그렇지 않았다. 그래도 그리스 본토에 있는 도시국가 대부분이 어느 쪽이든 한쪽에는 가담한 전쟁이 일었다. 양쪽 군대는 곧바로 만티네아 평원으로 직행하지 않았다. 주도권을 쥔 사람은 에파미논다스였다. 먼저 기병에게 적의 보급기지 역할을 맡고 있던 마을을 공격하라고 명령했다. 그러나 이 작전은 불발로 끝났다. 도시에 있던 아테네 기병대의 맹렬한 반격을 받고 철수밖에 없었다. 에파미논다스는 곧바로 다음 전략으로 옮겼다. 82세 늙은 왕 아게실라오스가 거느린 스파르타 군대가 만티네아를 향해서 북상 중이라는 정보를 얻었기 때문이다. 늙은 왕이 나섰다는 것은 스파르타 모든 병사를 집결시켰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렇다면 수도인 스파르타는 무방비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에파미논다스는 자신이 거느린 테베 군대의 속도를 높여서 행군하라고 명령하여 스파르타를 직행했다. 스파르타는 지키는 데 강했다. 9년 전에 레우크트라 전투에서 아버지가 살해돼서 성인이 되기도 전에 스파르타 왕영을 아르키다모스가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기 때문이다. 아르키다모스는 밀정으로부터 테베 군대가 접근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만반의 준비를 하면서 기다리고 있다. 적군이 보이지 않는 지점까지 왔을 때 에파미논다스는 결정을 내렸다. 여기서 조금이라도 시간을 낭비하면 만티네아로 향하고 있는 스파르타 본대가 곧장 유턴에 올 터였다. 그러면 포위를 당하게 된다. 스파르타는 자기 영토인 라코니아 지방에 300년 동안 적의 군대가 들어오지 못하게 한 것을 자랑으로 삼는 나라였다. 수도에 적의 병사가 난입하는 것을 죽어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게 스파르타 사람들의 오랜 생각이었다. 계절은 아직 여름이다. 전투에 적합한 여름인데 군대를 퇴각시켜서 테베로 돌아가면 테베의 패권 국가의 힘이 없다는 사실을 그리스 전체에 알리는 꼴이 되고 만다. 고생해서 동맹관계를 맺었던 나라들이 너도나도 떨어져 나갈 것이 뻔했다. 에파미논다스는 결단을 냈다. 만티네아 평원의 전투에 모든 것을 걸기로 결정했다. 만티네아 평원 곳곳에 포진한 반테베 군대는 가로로 길게 포진했다. 우익에는 스파르타 군대가, 좌익에는 아테네 군대가 자리하고 있었다. 원래대로라면 총지휘를 맡아야 할 만티네아 군대는 소규모 도시국가에 지나지 않는다는 현실을 감안해서 다른 도시국가에서 온 병사들과 함께 중앙에 자리 잡았다. 기병은 양쪽 끝에 위치했다. 에파미논다스는 적의 포진을 보았지만 9년 전 레우크트라 전투에서 승리의 원인이 됐던 비스듬한 진영으로 포진하지 않았다. 기발한 전략은 두 번 활용할 수가 없다는 결점이 있다. 하지만 적의 우익과 맞부딪힐 아군의 좌익은 당시와 마찬가지로 강화시켰다. 반테베 군대의 실질적인 주력이 우익에 진을 치고 있는 스파르타 군대라는 사실은 명확했다. 결국 주력 부대의 격돌에서 전투 전체의 승리를 가져오겠다는 전략에는 변함이 없었다. 에파미논다스는 자기 군대 우익을 강화시켰다. 기병의 대열사에서 투석병 부대를 끼워넣었다. 이는 아테네 기병이 지닌 뛰어난 기동성에 타격을 입히기 위한 전술이다. 막 전투가 벌어졌을 때 에파미논다스는 자기 군대의 기묘한 움직임을 명령했다. 전함에 비유하면 적에게 배후 옆구리를 보여주면서 적의 눈앞을 통과하는 것이어서 매우 위험한 행동이다. 그러나 제대로 진행하면 적의 전의를 깎아내리는 효과가 있었다. 실제로 에파미논다스가 말을 타고 테베 군대를 이끌면서 지나가자 그 앞에 포진하고 있던 적군이 깜짝 놀랐다. 테베의 병사들은 모두 투구를 뒤로 젖히고 창을 어깨에 걸친 상태였기 때문에 아무리 봐도 전투를 시작한 모습은 아니었다. 여유있게 걷고 있던 군대가 가로로 길게 서있는 적군 앞을 지나던 순간 에파미논다스가 신호를 보냈다. 그러자 군대는 제자리에 멈췄다. 그 다음 전원이 투구를 내려쓰는 소리가 들리더니 창을 오른손에 쥔 자세로 돌변했고 총공격이 시작됐다. 그 뒤로는 격돌을 거듭했다. 이 전투를 기록해낸 크세노폰의 그리스 역사에 따르면 에파미논다스가 거느린 좌익은 3단 갤리선이 전력으로 적을 향해서 돌진하듯이 스파르타 군대 우익을 향해서 달려갔다. 마치 배가 뱃머리를 앞으로 하고 물살을 가르면서 바닷물을 튕기면서 전진하는 모습과도 같았다. 한편 테베 쪽의 기병이나 경무장 보병 역시 적군 쪽의 좌익을 맡고 있는 아테네 군대와 맞서서 잘 싸우고 있었다. 아테네 기병 군대는 테베 투석병이 던진 비처럼 쏟아진 돌덩어리 때문에 본래의 기동력을 발휘하지 못했다. 여기까지 모든 것이 에파미논다스가 생각한 대로 진행했다. 격렬한 전투가 거듭되는 전황은 숫자에서 앞서는 테베 쪽의 우세로 조금씩 변해갔다. 뱃머리를 앞으로 한 갤리선이 전력으로 돌격하는 것처럼 좌익에 배치된 테베 병사가 세로로 긴 진영을 유지하면서 적을 향해서 뛰어든 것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다. 이미 적의 기병을 격파했고 스파르타 병사로 이루어진 우익도 분리돼서 패배의 일보 직전까지 내몰렸다. 이대로 가다가는 9년 전 레우크트라 승리가 재현될 것처럼 보였다. 바로 그때 누군가 던진 창이 말루에서 지휘하던 에파미논다스의 가슴 깊숙한 곳에 파고들었다. 아군은 낙마한 총사령관을 후방으로 옮겼다. 아직 숨이 붙어있었다. 하지만 쇠로 된 창 끝을 뽑자 그대로 숨을 거뒀다. 전투는 테베의 승리로 끝났다. 그러나 테베 군대는 누구 하나 패주하기 시작한 적군의 추격을 명령한 사람이 없다. 최고사령관 전체 군대의 움직임을 지시하는 사령탑이다. 그곳에서 명령이 나오지 않으면 병사들은 움직이지 않는다. 이제 테베에서는 움직이지 않는 병사들을 다시 움직이게 만들 사령관이 없었다. 이 전투의 승패를 확실하게 가를 수가 있었지만 사실상 패자도 승자도 없이 끝이 났다. 양쪽 모두 아군 병사의 유체를 말없이 수습했다. 그 모습은 무언극과도 같았다. 펠로폰네소스 전쟁을 쓴 투키디데스의 뒤를 이어서 크세노폰은 그리스 역사를 썼는데 이 전투를 끝으로 붓을 내려놨다. 크세노폰은 기원전 362년에 일어난 만티네아 전투를 고통스러운 마음으로 돌아본다. 그리스 전체 도시국가가 둘로 나눠서 싸운 전투였다. 그렇지만 사실상 패자도 승자도 없었기 때문에 그리스 전체를 선두에 서서 이를 끌 패권국가도 없는 상태가 되고 말았다. 것. 49년 동안 그리스인 역사를 기록한 그리스 역사 마지막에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 그리스를 괴롭히는 혼란은 이 전투 후에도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 기원전 362년 이후 그리스에는 아무도 없었다. 3년 뒤에 그리스의 북쪽에 있던 마케도니아에서 23세 필리포스가 왕이 되었다. 다시 3년 뒤에 필리포스는 알렉산드로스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를 얻었다.